말에서 내리고 하루를 마치는 동행하마. 안녕하세요, 이다로 목사입니다. 2분 안에 마치는 요한계시록 묵상입니다. 오늘 본문은 요한계시록 2장 1절부터 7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요한계시록은 사도 요한이 7교회에 보낸 편지라고 어저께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그 첫 번째 교회인 에베소 교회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저는 지금 에베소 교회에 와 있습니다. 제 뒤에 보이는 교회가 바로 에베소 교회입니다. 같이 오신 일행들도 보이시나요? 네, 에베소 교회는 사도 바울이 개척을 했지만 이 요한계시록의 저자인 사도 요한도 한 30년간 목회를 했던 교회입니다. 2절부터 3절을 보시면 먼저 에베소 교회에 대한 칭찬이 나오고 있습니다. 에베소 교회가 이단에 현혹되지 않고 특히 지금 이 박해와 고난의 시기에 예수님을 배신하지 않고 잘 인내한 것을 칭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에베소 교회가 고쳐야 할 것 한 가지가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그것은 4절에 나오는 것처럼 에베소 교회가 처음에 가졌던 사랑을 버렸다라는 겁니다. 이 처음 사랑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에베소 교회가 개척됐을 당시에 가졌던 마음입니다. 그 중에서도 교회와 성도에 대한 사랑을 말하는 겁니다. 사도 요한은 요한 1, 2, 3서의 저자이죠. 요한 1, 2, 3서에서는 사랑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지금 에베소 교회에서도 사랑, 사랑밖에 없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교리나 규모나 시스템보다도 사랑이 먼저다. 그 사랑이 있으면 이단의 유혹과 피난은 박해도 견뎌낼 수 있다라는 거죠. 6절에 니골라당이 나오는데요. 별거 아닙니다. 그냥 이래저래 유혹하는 사람들이라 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오늘 하나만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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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군가와 얘기할 때 먼저 칭찬과 격려를 하자는 겁니다. 사실은 꾸짖으려고 말을 한 건데 칭찬과 격려로 상대방이 너무 좋아하면 충고는 그냥 접어두세요. 어쩌면 그것이 바로 처음 사랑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말하려고 했던 훈계는 예수님께서 해 주실 겁니다. 2분 안에 끝내는 너무 진지하지 않고 핵심만 살펴보는 동행하마 요한계시록 묵상. 이상 에베소 교회에서 이다론 목사였습니다. 안녕.